안녕하세요.
예, 예. 아유, 오셨구만.
네.
네.
아이고, 의자가.
괜찮으세요?
네. 키가.
몸이 너무 좋으신 것 같아. 한번 만져보고 싶어요.
<laughs> 아, 진짜. 새해 맞이하시면서 계획하신 거 있으신지.
요 인지도를 조금 이제 뭔가를 좀 더 해.
인지도요? 인지도? 인지도 요즘 없는 것 같은데.
왜 그러세요?
<laughs> 개콘 때 전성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이후로 딱히 뭔가 요즘 뭐 현규님 하시는 거 있으세요?
뭐 요즘에 유튜브 같은 거 좀 하고 유통도 하고.
유통? 또 그것도 뭔가 조금 아쉽기도 하고.
바쁘게 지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
그래서 저희가 좀 기획한 게 있는데 옛날에 막 운동도 하시고 잘 나갔을 때 그 전성기 시절이 있잖아요. 요즘 MZ 세대들한테 좀 얘기도 해주고 해주면서 현규님만의 뭔가 썰을 좀 듣고 싶거든요.
아, 난 처음에 너무 세게 나오셔가지고 아, 가야 되나 막 생각했는데 챙겨주시려고. 좀 예전에 이 관련 지식이 또 있다 보니까 그런 거에 좀 이제 잘 풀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 그래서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근데 문제는 제목을 안 정해서 요즘 세대들이 좀 행복하게 운동을 하자 해서 헬시 플레저라는 단어가 유행하더라고요.
네. 제목. Healthy Pleasure.
그런 걸 좀 접목해봤을 때 행복큐 뭐 이런 타이틀이 어떨까? 별론가요?
행복 큐도 나쁘지 않고 행복한 하루. 아, 너무 아침 요런 행복한 아침 요런 느낌인가?
10년 전 약간. <laughs>
그러면 데일리 저 복현규와 healthy pleasure를 위한 챌린지, 몸도 마음도 건강해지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희 첫 번째 찍을 게 뭐예요?
이제 찍으러 갈 거는 남자의 상징이자 자존심.
네. 상징이자 자존심?
네, 생각하시는 그거.
그게 방송이 된다고요?
뭐 안 될 건 없죠.
<laughs>